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나이 들면 뇌가 굳는다. 예전에는 진짜로 그렇게 생각했대요. 성인이 되면 뇌는 더 이상 변하지 않는다고 말이죠. 그런데 최근 연구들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뇌는 평생 동안 언제든 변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걸 바로 뇌 가소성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하면 뇌는 경험하고 배우고 때로는 다치기도 하면서 스스로를 변화시킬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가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피아노 같은 악기를 연습할 때 뇌 속 뉴런들이 서로 연결을 강화하고 정보 전달 속도를 더 빠르게 만듭니다. 이런 걸 시냅스 가소성이라고 부르는데 뇌가 이건 자주 쓰니까 더 효율적으로 만들자 하고 스스로 조절하는 거예요. 또 만약 사고로 어떤 감각이나 운동 기능이 손상되면 뇌는 놀랍게도 다른 영역을 동원해서 그 기능을 대신하도록 재배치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한쪽 손가락을 잃은 사람의 뇌에서는 그 손가락을 담당하던 감각 영역이 다른 손가락으로 넘어가는 거죠. 이걸 지도화라고 불러요. 심지어 해마 같은 뇌의 일부에서는 새로운 뉴런이 만들어지기도 해요. 이건 주로 기억과 학습 능력에 도움을 준답니다. 그럼 이런 뇌가소성이 언제 발휘될까요? 우리가 뭔가를 배우고 기억할 때나 큰 사고나 뇌졸중 이후에 회복할 때, 그리고 감각을 잃었을 때, 또한 다른 감각이 더 예민해질 때, 또는 명상이나 반복 훈련을 통해 특정 능력을 발전시킬 때 발휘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도 있어요. 뇌는 좋은 쪽으로만 바뀌지 않아요. 나쁜 습관, 중독, 불안 같은 것들도 반복되면 뇌에 깊이 각인될 수 있어요. 그래서 뇌를 건강하게 바꾸려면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꾸준히 배우고 몸을 움직이고 명상이나 집중력을 기르고 새로운 환경에 도전하고 그리고 충분히 쉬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우리의 뇌는 점점 더 건강하고 유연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 핑계 대지 말고 오늘도 새로운 걸 배워보는 건 어떨까요?